얘들아, 우리 벌써 방학 얼마 안 남았죠?
아, 안 돼!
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?
우리 방학 끝나기 전에 어디 놀러 가야지!
아, 완전 콜콜콜! 어디 갈까?
난 너희랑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!
우리 놀이동산 갈까?
놀이동산? 콜!
비슷한 듯 너무 다른 쩜바쩜. 꾸민 아 코미디 꾸안 끌루. 놀러갈 때 확실히 꾸꾸꾸루.
변하지마 힙하게 힙힙힙 룩.
<laughs> 역시 우리 색깔이 분명해.
그러게 다 다르네.
그게 바로 우리의 매력이지.
점! 소!
율!
퍼플 깔!
퍼플
<laughs> 쩜바쩜.
와, 신난다. 뭐부터 갈까?
바이킹 어때, 바이킹?
좋아!
쩜바쩜.
아, 너무 재밌다.
다음엔 못할까?
정하고 있어봐. 나 빨리 화장실 다녀올게.
아, 자유로 들어?
어, 그건 너무 무서운데.
어, 제일 잘 타면서 무서워.
어, 저기 제 유리랑 같은 모자다. 어, 그러네. 유리가 창피하려나? 유리랑 못 맞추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유리라며.
어? 나랑 같은 모자다. 너 인스타 뭐야? 이것도 인연인데 우리 맞팔할래?
맞아, 맞아.
아씨, 뭐야.
왜 그래?
저년들이 나보면서 쳐웃는데?
에?
얘들아, 가자.
잠만, 쟤네들이 지금 가람이 보면서 쳐웃었다는데?
에?
우, 우우.
야, 니네 왜 나보고 쳐웃냐? 어? 니네 나보고 쳐웃었잖아.
아, 아니, 너 보고 웃은 게 아니라, 아니, 너를 보고 웃은 건 맞는데, 너, 너 때문에 웃은 게 아니라.
아, 뭐래, 신발! 왜 쳐웃으시냐고요. 내 얼굴이 웃겨? 다시는 못 웃게 해줘?
아, 어, 누구야? 아는 애들이야? 안녕!
뭐야? 어? 가람이 너랑 모자가. 아, 네 친구랑 나랑 모자가 똑같아서 쳐웃은 거? 야, 벗어.
나? 어?
모자 벗으라고.
어, 왜?
아, 진짜 멍청하게 생겨서 말귀도 더럽게 못 알아듣네. 존못이 너랑 같은 모자 쓰고 있는 거 쪽팔리니까 벗으라고.
뭐? 멍청 존못?
아, 오빠, 지금 우리 여자 화장실 앞인데 지금 어떤 것들이 시비 걸어서.
시비는 기득이 걸었으면서.
이쪽으로 와봐. 응. 니네 이제 오빠 들어오면 죽었다.
오빠들 여자라고 안 봐주는데 어떡하냐?
<laughs> 진짜 웃기네. 진짜 유치해, 니네. 야, 기분 좋게 놀러 왔는데 서로 기분 상하지 말고 좋게 헤어지자. 얘들아, 가자.
어디? 모자 쳐 벗고 가라고.
왜 갑자기 모자 가지고 쳐 난린데.
네 친구들이 내 모자를 보고 쳐 웃었으니까요.
네 모자 때문에 웃은 게 아니고 내 친구가 너랑 모자 같은 거 보면 너랑 친구하려고 할 거란 얘기하면서 웃은 거거든?
신발 그거나 그거나.
욕 좀 그만하지.
욕하면 어쩔 건데 신발아.
닥쳤다.
누군 욕 못해서 안 하는 줄 알아?
아, 무서워라. 그럼 하세요요.
벌써 쫄았나? 표정 개심각한데?
저러다 울면 개웃기겠다. 웃긴 건 너희야. 모자 하나 가지고 이 난리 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냐?
야, 어디서 재수없게 훈계질이야. 그냥 모자 벗고 가라면 벗고 가면 될 것이지. 꼴에 사람들이 보고 있으니까 자존심은 있냐?
내가 왜 벗어야 되는데. 이 모자를 네가 디자인한 것도 아니고 네 전용 모자도 아니고 내가 내 돈 주고 샀는데 내가 왜 벗어야 되는데. 쪽팔리면 네가 쳐 벗어. 아! 니네 혹시 초등학생이야? 뭐? 아니, 생각해보니까 이게 너무 유치해서 모자 하나로 난리치는 거 보니까 초딩인가 싶네?
아, 맞네. 딱 그 느낌인데?
근데 너네 오빠들 온다며. 어, 어딨어? 안 오네? 그냥 오세였어? 역시 초딩이라 유치해.
혹시 가상의 존재야? 존재하지 않는 오빠들 소환 중?
노랑 대가리, 넌 뭘 쳐웃어?
야, 내가 내 입으로 웃겠다는데 왜? 아까부터 계속 욕하고 윽박지르고 너네 되게 천박해. 왜 이렇게 못 배운 티를 내니? 뭐? 아니, 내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너네 이렇게까지 해서 얻는 게 뭐야? 이렇게 누구 시비 걸어서 제압하고 그러면 막 기분이 좋고 너네가 이 세상에서 제일 센 것 같고 그래? 중이병이야?
뭐라냐 진짜? 니네 진짜 맞고 싶냐?
오, 주먹도 느리다. 이렇게 느리면서 그렇게 허세를 부린 거야?
<laughs> 완전 발리네.
유튜브에 올리면 개재밌겠는데?
놀이동산에서 길 막고 시비 걸다 역관광 당하는 레전드 영상.
야, 누가 찍어! 신발 찍지 마!
야, 폰 내려! 찍지 말라고!
후, 조회수 폭발하는 소리 들리고요.
전국구 망신 가나요?
지금 다 폰 내리고 당장 지우라고!
귀 막혔냐? 찍지 말라고! 저기요 학생들, 아까부터 시끄러워서 그런데 무슨 문제 있나요? 아, 얘네가 길을 막고 못 가게 해서요.
학생들, 길 막으면 안 되죠. 다른 사람한테 피해 가잖아요.
아저씨가 뭔데 참견이세요? 갈 길 가세요.
지금 주변에서 영상 찍는 분들도 계시고 씨씨티비 확인해서 혹시 필요하면 학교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.
학교에 전달하든가 자퇴하면 그만이야.
자꾸 이런 식으로 소란 피우면 경찰서까지 갈 수 있어요. 괜찮겠어, 학생?
야, 됐어, 가자. 신발 이거 더 꺼지면 우리 진짜 조져.
야, 네 친구 간다. 빨리 같이 가. 그럼 우리도 이만. 아, 그리고 그 모자 네가 벗어야 될 것 같은데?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너 알아볼걸? 그리고 너 되게 안 어울려. 오, 센스 없어. 결국 뭐 하지도 못할 거면서 뭐하러 저렇게까지 한 거야?
중이병도 병이다 진짜. 아, 대리 수치심.
쟤 영상 찍혀서 어떡하냐?
쩜바쩜. 이게 바로 역관광의 참맛이지. 어디 퍼플들한테 까불고 있어.
아, 이 모자 앞으로 더 애착할 것 같다.
그 모자 보면 오늘 일이 생각나겠다.
<laughs>
그러게, 이게 다 추억이지.
맞아! 롤러코스터보다 더 짜릿한 추억이다!
<laughs>
센스 없어.